5층부터 어려워지잖아요. 여기는 시련의 미궁 5층이에요. 밍이 176% 확률로 공포 효과를 부여한대요. 시전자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거든요. 그래서 지크가 공포 저항이에요. 지크가 어떻게 2분이거든요. 패시브로 모든 아군에게 공포 저항 증가 효과를 부여하고 자신에게는 방어력 증가해서 공포 저항이 있는 지크를 데려가거나 지크가 없어. 그러면 태온도 공포 저항이에요. 그래서 지크를 데려가거나 태온을 데려가시면 됩니다. 태온도 공포 저항 증가여가지고. 지크보다 루디가 편하다고요? 루디도 모든 상태 이상 저항이죠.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 감소. 공포 저항이 해로운 효과잖아요. 그리고 모든 상태 이상 저항 효과. 23.6%? 추가로? 그러면은 추가로면 거의 50%인가? 상태 이상 저항. 패시브. 이게 모든 아군에게죠, 이제. 모든 아군에게. 근데 지크로 가보자. 일반적인 게 지크니까 지크로 갈게요. 여기는 공포 저항이 필요한 곳이에요. 5층. 그래서 여기 5층 공포 저항이 필요한 곳이고 지크나 태온 두시면 되고 아니면 전불 루디도 편하다고 하니까 제가 설명드렸죠. 시련의 미궁은 도감이 높으시잖아요. 보석도 좋고 템도 좋고 요런 오브도 좋고 다 좋으면 누굴 써도 사실 웬만하면 뒷직누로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사실 크리스가 있는데 좀 일반적으로 깰 수 있는 덱으로 갈게요. 그냥 딜찍누 말고. 지크로. 근데 템 세팅 안 바꾸고 테오만 바꿨는데 되겠지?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냥 잡으면 잡힌다고. 공포저항 때문에 밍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제 지크랑 애들을 데려가면 이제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지. 밍 점사하고. 밍 바로 죽었네. 밍 바로 죽었는데요? <laughs> 아니, 밍 바로 죽어버렸는데?
뭐 한 게 없네. 여기는 시련의미궁 5층이고, 시련의 미궁 보상상자 2개를 획득할 수 있는 스테이지 5이고요. 템세팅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공격 보석 시나리오인데 이분한테 몰아준 거예요. 시나리오도 공격형 단일인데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뭐 밑에 거는 시나리오는 공격형의 단일, 나머지 다 올렸고, 보석은 어머, 여기 있다. <laughs> 공격형에다가 몰아주세요. 공격형 200. 다른 일반 보석은 150이거든요. 그래서 딜을 세인이 할 거니까 세인한테 전플 있는 전플 보석. 저는 이제 5개밖에 없어서 이렇게 하고, 뭐 다른 거 다 전플 보석이 있으면 챙겨주면 좋겠죠?